혼자 왔습니다. 둘이 왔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룰은 간단합니다.
참 못생겼다.
제가 혼자 왔습니다를 할 시 한 명만 일어나는 것이고 둘이 왔습니다를 할 시 그 다음 차례부터 두 명씩 일어나면 됩니다.
어? 아, 아 연습 한번 해보죠.
지금부터 혼자 왔습니다. 둘이 왔습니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재석이 형부터 하나,
혼자 왔습니다.
하나, 하나,
혼자 왔습니다.
혼자 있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
혼자 왔습니다. 혼자 왔습니다.
혼자 왔습니다.
하나, 하나, 혼자 왔습니다.
혼자 왔습니다. 뭐야?
하나.
혼자, 혼자.
계속 혼자 있잖아 너.
텃세 한번 부려봐야겠구나. 텃세 한번 부려봐야겠구나. 여기는 런닝맨. 런닝맨 조개에게 듣습니다.
쟤 보통 아니야, 형돈아.
재석이 형부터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혼자 왔습니다. 둘이 왔습니다.
셋이 왔습니다.
셋, 둘,
셋이 왔습니다.
둘이 왔습니다.
하나, 셋, 넷,
혼자 왔습니다. 셋이 왔습니다.
넷이 왔습니다.
셋,
셋이 왔습니다.
둘, 다섯,
둘이 왔습니다. 다섯이 왔습니다.
다섯,
다섯이 왔습니다.
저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예.
정형돈아.
이걸로 그냥 떨어뜨립시다. 오케이. 아.
아, 런닝맨 진짜 힘드네.
어이.
자, 저는 육 번.
육 번.
육 번 육개장 오렌지 주스.
어?
아, 이거 입가심이네. 좋네.
우리
어, 나 주스 못 먹어요.
진짜 먹는 거?
잔으로 잔.
어, 나 주스 별로 안 좋아해서.
알러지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안 좋아할 수 있지.
아, 안 좋아하는 거지?
예.
안 좋아할 수 있지.
먹을 수 있지?
아, 예, 뭐.
아, 들어가도 상관없지.
예.
탄산 좋아하는구나, 그지?
예.
아. 톡 쏘는 거, 톡 쏘는 거 좋아하는 거.
아, 저 과일 안 좋아해요.
여기서
제가 먼저 먹어요?
동의.
네.
하루 종일 먹는구나 그냥.
끝.
그렇지.
어, 진짜 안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계속
뒤를 봐야지. 엄마, 엄마 하셔도 돼. 아직.
아, 맛있는데?
둘.
아, 둘, 다섯.
지금 몰라? 다섯, 그렇지. 다섯 개 먹어야 돼. 이거 뭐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오케이.
끝.
넷, 다섯,
동의 계산, 계산 때리는 계산.
하, 생각하는 척 하지 마, 너.
빨리 빨리 끝.
한 잔씩만 먹으라고 둘이. 그래야지 나중에 조절이 가능하다니까.
끝.
신동은 무조건 끝이겠지?
끝. 다섯.
다섯 잔 마시는 거야.
끝.
다섯 잔 마셔야 돼.
야, 꼴찌는 안 한다?
재석이 형, 형, 형,
다섯 개.
광수야, 꼴찌는 안 해.
오케이, 오케이.
형, 형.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떨어졌다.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오, 사, 삼,
자, 다섯 잔 마셔. 안 돼, 안 돼.
마시면 안 될 텐데.
이.
또 카운트해.
그래? 그럼 나도 한 잔.
아, 얘 신동 천재네.
아, 이거. 아, 이거 어려워졌네.
아, 얘 천재야, 얘. 하나 먹었어?
어? 안 좋아하는데?
우리가 오렌지 주스 너 싫어하잖아.
야!
안 좋아하는데?
너 안 좋아하는데?
셋,
셋.
먹다 보니까 맛있네요.
동이야.
넷,
넷.
하나 더?
일단 석진이 형에게 맡길게요.
그래.
다섯!
아, 이거 참.
석진이에게? 아.
석진이 형에게.
떨어지게 돼 있어. 둘이 붙으면 백 퍼센트 이겨.
하나.
그만 먹어.
아.
아유, 형이. 아, 형 그만 먹어야지.
에이, 이거잖아.
에이, 참 정말. 아, 형 그만 먹어야.
어, 많이 하네, 많이 해.
아, 형 이등만 하면 되지 뭐, 형.
형, 형 열다섯 잔째예요.
아, 이거 뭐 말 났으니까 이등만 하면 되지 뭐.
아, 두 개 마셔도 되네.
아, 어떻게 좀.
석진 오빠!
하면 되죠, 형.
잘 생각해.
아이. 형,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에이.
지, 지금이라도 석, 석진이 형이 진, 진실 게임 했으면 좋겠다.
저 비싼 거 좋다. 좋다. 어, 좋다. 둘 중에 누굴 죽일 거냐?
또 타면 돼.
아.
또 타면 돼. 다음 게임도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내 다음 게임 생각해요.
무슨 얘기하는 거야?
다음 게임도 생각을 해야 돼.
이게 사람이 줄었어.
아, 다음 게임이
아니, 다음에 또 게임 있어요?
형, 이게 레이스야.
레이스구나.
형, 레이스 때 공으로 하는 거야, 오늘.
그래. 아, 형 조심하라고.
형, 형, 형.
진짜로. 상관없어요, 형.
형, 형, 형.
공으로 하는 건데, 뭐.
잠깐만.
끝 외치면 되지.
쭉쭉 가요, 웃겨, 형.
형, 형!
끝이지. 끝이야.
우리가
끝! 끝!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우린 데스노트가 정리됐다.
데스노트, 나, 나도 뭐야?
오케이, 오히려 마음 편하네요.
형, 형이 일 등이야.
끝! 끝!
아, 데스노트.
괜찮아.
됐어!
와, 내가 일 등이네.
끝!
말도 안 돼.
일 등 하지 마, 일 등.
야!
그러니까 오래 만났어, 오래 만났어.
됐어!
오케이. 끝. 감사합니다.
이야!
예.
야, 일 등이